이 구 절에 방금 읽었던 이 본문 중에 구 절에 보면요, 앗수르 이제 동맹국들이 나옵니다. 구스, 애굽, 북과 루빔, 예, 이 지역입니다. 이들도 이 앗수르가 멸망당하는데 아무런 어, 저기 멸망을 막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는 표현들을 하고 있죠. 니느웨가 하루아침에 무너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스는 이 에디오피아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구스 하면 생각나는 게 누가 있을까요? 모세. 모세가 어떤 여인과 나중에 재혼을 합니까? 예, 구스 여인이죠. 흑인입니다. 흑인. 예, 그래서 음, 재혼을 하게 되죠. 이렇게 그때 말이 이 구스고요. 애굽은 뭐 이집트죠. 그리고 루빔, 예, 루빔은 지금의 리비아입니다. 리비아. 예, 우리가 예전에 뭐 동아건설이 리비아 대수로 공사할 때 했다는데 그 중동에 있는 그 리비아 지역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 이들이 앗수르와의 그 동맹국입니다. 예, 그러나 도움이 안 된다. 그리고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장송곡이 나옵니다. 보세요. 앗수르 왕이여, 내 목자가 자고 내 귀족은 누워 쉬며 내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라고 이제 이게 뭐냐면 장송곡이에요. 이제 가면 언제 오나 막 있잖아요. 그런 거. 이 장송곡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목자가 자고 귀족은 쉰다. 이 말은 편하다 이 말이 아니고요. 다 죽었다라는 말입니다. 아, 다 쉬, 이게 <laughs> 누워 쉰다라는 말이, 그러니까 이 중동 문학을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중동 문학, 중동에 있는 시리아라든지 레바논 이런 데 애들 일기장 써놓은 거 보면요, 장난 아닙니다. 이, 이 문학적 표현력이, 상상력이 안네의 일기처럼 시리아에 최근에 많이 죽었잖아요. 거기서 애들 일기장이 발견됐는데요. 여기 저기 뭐 죽은, 우리는 아유 여기저기 시체가 널브러져 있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저기 어, 누워있는 저 심장들, 심장들, 심장 이렇게 적어놨대요. 애가요. <laughs> 예, 그 정도로 이 문학적인 표현들이 최고입니다. 여기 중동에 있는 표현들이 이런 거죠. 쉰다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아, 다 죽었다라는 이 이제 어, 음, 표현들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장송곡이죠. 음. 자, 그래서 이 냉소적인 노래 가사가 여기 예, 딱 나오고 있다라고 이런 보시면 됩니다. 자, 십구 절에 보면요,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앗수르의 패망 소식을 듣고 주변 나라들이 다 기뻐하고 뭐라고요? 손뼉을 쳤다라는 거예요. 아유, 저놈 저 싸다 싸, 다 잘 당했다. 자기가 당한 만큼 그대로 당해서 기뻐한다는 거죠. 주변 나라들이. 이것이 여러분 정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우리는 총 지금까지 삼 장을 다 읽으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되는 것이죠. 뭘까요? 사랑의 하나님이지만요, 죄의 분량이 차면 심판도 하시는 분이시다. 예, 당신 너무, 하나님 당신 너무 무능하신 거 아닌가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많아요. 예, 할 정도로 오래 참으시지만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무 무능하다고 말을 들을 때까지 하나님이 참고 참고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무서울 만큼 심판이 진행이 시작된다라는 것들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거룩함과 함께 완벽하게 심판도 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되죠. 그리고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대적자의 편에 서면요, 큰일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훔을 왜 이렇게 됩니까? 하나님의 대적자의 편에 섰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적자가 된다는 것은요, 그때부터 심판이 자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된다? 하나님 뒤에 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스바냐가 하나님이 숨겨주신다는 뜻이잖아요. 심판 때에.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악인으로부터 당하는 슬픔, 그 억울함, 그런 것들 다 보고 계시고 그것을 다 갚아주시겠다라는 그런 분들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도 직장 나오기 전에 참 많은 뭐 진짜 서름들이 많았죠. 직장 내에서 뭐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요. 그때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어, 여기서는 말을 안 했는데, 그 저를 진짜 진짜 괴롭혔던 직장 정 상사가 있었습니다. 진짜 그 넘버 투인데 직장 나오고 나서 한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갑자기 저 저기 핸드폰 저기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그 아들이 그 사람 문, 그 사람 핸드폰으로 어, 그 임원의 그 문자 메시지로 저한테 왔더라고요. 어, 장례식이라고 <laughs> 저기, 음, 저기 하는데 알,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 핸드폰을 가지고 예, 이제 부고장을 나한테 보낸 거더라고. 내하고 사이가 뭐 어떤지도 모르고 본인이 죽었다는 거야. 왜 나중에 이제 물어본 거죠. 저는 뭐, 예, 왜 그렇게 돌아가셨냐고 물어보니까 야, 참 그 사람도 회사에 쫓겨 나왔더라고. 나중에 내, 내가 나가고 난 이후에 쫓겨 나오고 어느 직장에서 저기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자기가 투자했던 자기 친구 회사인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점심 먹고 속이 좀 더부룩하다고 해가지고 어 저기 어떤 그 근처에 병원을 갔는데 병원 응급실에, 병원 거기 대기실에서 있다가 이게 심장마비가 와버린 거예요. 그리고 병원인데도 그걸 응급조치를 못했는 모양이에요. 일일구 전화해가지고 응, 응급차가 와서 싣고 가는 그 중에 거기서 사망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이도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오십 한 오십 대 한 후, 후, 중반 정도 되는데요. 하, 근데 그렇게 해서 사망했다고 자기 아들이 내한테 예, 그 부고장을 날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거 보면서 저는 그보다 그걸 보면서 뭐 하나님 복수했다 뭐 이런 걸 떠나서요, 하나님 엄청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걸 엄청나게 저를 괴롭혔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내가 옛날에 전도까지 했대도요. 아, 저기 예, 사님 저기 교회 다니면 좋습니다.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십시오 했더니 그때 나를 쳐다보는 눈빛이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랐습니다. 그 전도할 때.
그래 내가 그런데 참 그런 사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참 이 나훔서를 하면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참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보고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는 마음이 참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때 그, 그걸 보면서 예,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결론입니다. 예, 결론. 예, 첫 번째 나훔의 예언과 예, 성취입니다. 성취. 하나님은 여러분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예, 신실하다는 뜻은 뭘까요? 약속하신 것을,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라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니느웨 그 예언의 내용이 정리죠. 자, 이 말씀들을 다 성취했다라는 거죠. 니느웨는 첫 번째 일 장 팔 절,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니느웨는 물로 멸망할 것이다. 니느웨가 멸망할 때에 그들은 술에 취해 있을 것이다. 네. 다시는 니느웨가 전파되지 않을 것이다. 이거 나중에 뒤에 설명을 해드릴 것입니다. 니느웨는 그들의 신들과 함께 무덤이 될 것이다. 니느웨의 보물들은 모두 약탈당할 것이다. 그들의 마음이 녹아 얼굴이 검게 될 것이다. 니느웨는 쉽게 정복될 것이다. 니느웨의 성문들이 원수들에게 넓게 열릴 것이다. 포위될 것이고 성벽이 무너질 것이고 불이 니느웨를 삼킬 것이고 앗수르의 대장들이나 백성 누구도 싸우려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니느웨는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니느웨가 황폐하게 될 것이다. 이 예언은 곧 다 성취되었습니다. 앗수르가 주변 나라 여러 나라들에 정복하여서 고대 근동의 강자로 군림하였지만요, 피정복 국가와 그 아수, 아, 앗수르 주변의 나라들이 앗수르의 그 위협을 가만히 보고 있지 않는 거죠. 항상 일, 일, 이인자들은요, 일인자가 약해질 때를 기다렸다가 확 덮칩니다. 이 바벨론이잖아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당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